관악구 의회가 지난 구월 이일에 제구 대 의회 조례안 제정 의원 발의 내용과 함께 대표자 발의를 공개했습니다. 아직 확정된 입법안은 아니지만 현장에서 어떤 발의안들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 의원 발의 비중이 궁금합니다. 이번 발의안 총 몇 건이 되나요?
이번 그 의원 발의안은요, 총 열두 건인데요. 이 열, 열두 건 중에 일부 개정 조례안이 여섯 건, 그리고 신규 조례안이 다섯 건, 전부 개정 조례안이 한 건입니다.
사실 보면은 그러니까 전부 개정 조례안인 거 보니까 어쨌든 거의 여섯 건이 절반 정도가 사실 새 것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세 건.
네.
음.
네.
<laughs>
솔직히 놀랐어요. 한꺼번에 우르르 나와서 이게 일종의 이제 경쟁 효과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여튼 구의원들이 우리 일하고 있어요라는 걸 이제 뽐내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까지도 한번 오늘 슬쩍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 어떤 의원들이 이걸 발의했는지 되게 관심사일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그 먼저 발의한 열두 건 중에 그 앞서 말씀하셨는데 다섯 건의 대표 발의자가 주무열 의원인 점, 그리고 특히 이 다섯 건 모두 주무열 의원과 장현수 의원이 함께 공동으로 발의를 한 점이 눈에 상당히 띄는데요. 이 주무열 의원이 단독 발표자로 제안한 내용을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나머지 발의한 내용은 그 우리 박가령 피디가 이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거 저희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보고 듣고 뭐 이렇게 있으실 텐데 어, 구의회 조례를 저희 피디들이 전체를 담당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 구의회만 담당하는 게 아니라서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생소하지 않아요.
예, 굉장히 처음에 그 딱딱한 내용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저처럼 이렇게 재미없는 사람한테 재미없는 소식을 <laughs> 주셨을까? <laughs>
네, 볼까요? 계속해서 네, 진행해 볼게요.
그러면 주무열 의원 그리고 장현수 의원이 공동으로 발의한 조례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볼 텐데요. 먼저 일부 개정 조례안에 어떤 내용들이 추가가 됐나요?
네, 그 추가된 개정안은요, 관악구의회 의원 교육 연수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있고요. 그리고 관악구 자치회관 설치 운용 조례 개정안, 그리고 관악구 체육시설 관련하여서 그 발의한 내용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건 내용까지 다 다루기는 어렵나요? 뭐 핵심 내용은 이야기해 주실 거죠?
네, 그 추가된 건 그렇게 이제 복잡하진 않아요. 그 교육 연수 관련해서는 그 의회 의원 교육 연수를 진행할 때 그 지원 사항에 관해서 교육 도서를 추가하겠다 이런 내용인데요.
아, 네.
그 이렇게 함으로써 또 연수 내용을 다양하게 또 시행하고 또 효율을 높이고자 이렇게 마련한 것 같습니다.
네.
책 읽어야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 가볼까요?
네.
관악구 자치회관 설치 그리고 운영 관련 어떤 내용인가요?
그 자치회관 운영 관련해서는요, 그 국가유공자의 그 유족 또는 가족을 합당하게 지원하기 위해서 그 수강료 감면 대상 중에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그 국가유공자를 유족 또는 가족으로 한다는 내용을 추가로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체육시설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자치회관과 같이 그 일곱 개의 조례안 중에 대상자를 유족 또는 가족을 추가시켜서 포함시키겠다는 내용입니다.
네. 아, 유족과 가족까지 이렇게 해서 어쨌든 국가유공자에 대한 어떤 지원 체계에 대한 범위를 좀 더 명확하게 하고 넓힌 것으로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보니까. 네.
네.
그럼 이제 추가 내용에 대한 일부 개정 조례안 세 가지 들어봤는데 이제 신규로 발의한 이제 공무직 고용안정과 권익보호에 관한 조례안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 이 안에는 체계적인 관리와 차별적인 처우를 금지한다 이런 내용을 담은 내용인데요. 그 공무직 근로 조건을 좀 더 개선하고 또 복무 관리를 통해서 공무직의 권익 향상에 이바지를 하겠다 이러한 내용을 담은 어, 발의안입니다.
네, 이런 발의안이 있었다 정도만 그 알면 좋을 것
네.
맞습니다.
같고요. 네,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이런, 이런 취지나 깊이 있는 것은 결국은 구의원분들 모셔다 놓고 왜 발의했어요?
네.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주무열 구의원이 이제 대표 발의자로 나섰죠. 관악구 청년문화예술 육성 및 지원 조례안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청년 그 그룹들이 관악구 내에 워낙 많죠. 사십 퍼센트에 육박할 뿐만 아니라 청년 문화예술 그룹들이 음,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게 어쨌든 다들 받아들이고 있는 건데 홍대가 워낙 비싸졌잖아요.
네.
홍대 근처에. 거기 있었던 문화예술가들이 또 문래동으로 갔다.
아, 네.
거기 그쪽도 젠트리피케이션 되니까 뭐 관악구로 이렇게 오게 되면서 지역 내 관악구 지역 내 문화예술 새로운 그룹들이 형성됐다라는 해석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것만으로 해석을 못하겠죠.
음, 네.
어쨌든 그런 가운데서 좀 나온 맥락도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말 그대로 청년 문화예술인들의 그 예술 활동을 지원하겠다 이건데요. 그 지원에 이어서 문화예술 창작 인프라 확충을 통해서 그 관악구의 청년 문화예술 활성화에 좀 더 이바지해보자 이런 발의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관악문화재단도 청년 관련된 문화예술 지원을 좀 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청년청도 곧 생기는데 그것과 함께 어떻게 작동되는지 좀 지켜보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번 청년 예술 관련 조례안 이제 주무열 구의원 외에도 장현숙 의원, 뭐 정연일 의원, 김연옥 의원, 이경관 의원, 아, 이름이 다 생소해.
네.
새로운 인물이라. 네, 다섯 명의 의원이 함께 발의했죠.
<laughs>
이제 구체적인 발의안 주요 내용 한 번 더 언급 부탁드립니다.
네, 그 청년예술 관련해서 이 내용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 조례 제정의 목적이나 그 용어를 좀 정의를 하겠다 이런 부분인데요. 그 용어 청년문화예술인, 청년문화예술, 그리고 청년문화예술단체에 대한 용어를 좀 담고 있고요. 그리고 청년문화예술 사업의 범위, 그리고 그 구청장이 청년문화예술 육성 및 지원을 위하여 추진할 수 있는 열 가지 사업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 제가 개인적으로 열 가지 사업 중에 그 아홉 번째로 언급되어 있는 청년문화예술인들을 위한 거리 버스킹 인증제도, 그리고 버스킹 존 운영 사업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좀 노, 눈에 띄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이 부분 말고도 여러 사업들이 있을 텐데 이런 내용들은 그냥 저희가 관악FM 인터넷 신문이 따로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그곳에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만 딱 들어서는 아, 그래서 이게 뭐지 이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뭐 언급을 해드린 겁니다. 워낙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청년문화예술 같은 경우는 지역에 계신 분들은 뭐 왜 청년문화예술이라고 다른 중년도 있을 거고 여러 사람들이 있을 텐데 굳이 청년문화예술이라고 했을까에 대해서 의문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런 부분들은 사실 지역사회에서 청년이라는 이름만 걸면 다 되는 것처럼 한다라고 이제 불만을 가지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 안 된다가 아니라 그런 의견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의견들도 이야기해 주시면 뭐 종합적으로 이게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청년 문화예술인들이 관악구 내에서 실제로 많아지고 그 청년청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지원해야 된다라면 그런 지원에 대한 근거가 좀 필요하잖아요. 그런 맥락들 속에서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일단 이게 이제 확정된 입법안은 아니기 때문에요. 그 꼼꼼한 심사를 거쳐서 좀 이렇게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조례안이 예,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 그리고 보면은 이제 여기에 청년문화예술 관련해서는 뭐 이것저것 있을 텐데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고 개정 조례안이라든지 이런 관련된 내용은 관악구 의회에 올려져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걸 보시고, 네, 꼼꼼히 읽어보시고 필요한 의견들이 있다라면 뭐 구의회든 아니면 구의원분들 연락처들도 이렇게 공개가 돼 있습니다. 의견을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관악의 에프엠에도 주시면 네, 그런 부분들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계속 가볼까요? 네.
아, 근데 처음에 인사를 못했습니다. 김우신 피디님 감사합니다.
아, 인사도 안 했나요? 네.
<laughs> 인사도 못하고 또 다시 인사를 못하고 <laughs> 보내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어서 대표 발의자 일곱 명이 제안한, 어, 발의한 내용들 이어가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안건들 소개해 주시러 그 박가령 인턴 피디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면은 어떤 분들이 어떻게 제안했는지 좀 간단히 이야기를 해볼까요? 와, 그 구의원들 이름이 너무 많다. 일단 그래도 고생하셨으니까 언급을 해드려야 되죠.
네네.
네.
네, 제가 먼저 발표드릴 안건은 이제 구가한, 정현일, 위성경, 주무열, 손숙희, 김현옥, 이경관 의원이 같이 발의했고요. 근데 구가한 의원님이 대표로 발의한 안으로 관악구의회 의원 행동강령 조례에 대한 일부 개정안입니다.
어, 행동 강령 조례 일부 개정안이요.
네.
발의 제안 이유가 뭔가요?
어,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어, 이 이후로는 청탁금지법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청탁금지법 개정과 이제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이 제정됨에 따라서 이제 유사한 조례에 중복되는 규정이 너무 많아서 거기에 삭제되고 또 변경된 조문에 따라 조례를 정비하자는 안건으로 발의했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바뀌었나요?
어, 제일 대표적인 게 청탁금지법 개정으로 설날 추석 기간 수수가 허용되는 농수산물이나 농수산 가공품 가입 범위를 이제 두 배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상향된다는 네, 규정입니다. 그래서 설날 추석 전 이십사일부터 설날 추석 후 오일까지의 기간 동안은 요 금액이 두 배로 허용된다는 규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음.
네.
아, 이건 좀
네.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구의원한테. 왜 이십만 원까지? 이게 일종의 이제 하나의 취지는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선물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좀 상향을 해줘야지 기본적으로 이제 농수산물을 도농 관계 속에서 어쨌든 농촌을 살리기 위한 차원에서 이거 올려야 된다는 의견들도 있었고, 또 아니다.
음,
아니 금액을 결국 올리게 되면 어쨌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음, 그 좀 이런 청탁과 기타 등등 영향을 미치지 않겠냐라는 의견들부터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변경됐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관악구 의회 정책지원관 설치와 관련한 조례안이죠.
음,
네, 맞습니다.
어떤 이유인가요?
어, 네. 먼저 요것은 이제 이종윤 의원이 발표로, 대표로 발표한 안건이고요. 정책지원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 이게 올해 일월 십삼일부터 이제 시행된 지방자치법 개정에 따라 관악구의 의원의 원활한 뭐 의정활동이나 정책 수립에 관한 사, 사항을 지원하기 위해서 도입되는 정책 지원 전문 인력 설치 및 운영에 대해서 이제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발의안입니다.
음, 내용이 궁금하네요. 일단 지-, 주요 내용이 뭔가요?
어, 네. 여기 앞서 언급되었던 정책지원관의 먼저 정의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조례의 첫 번째로 정의되어 있는데 정책지원관은 의원 정수의 이분의 일 범위에서 의원의 의정활동 및 정책 수립에 관한 사항을 지원하는 정책지원 전문 인력이라고 요 조례에 먼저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정책지원관은 관악구의회 사무국에 두며 다른 뭐 조항에 따라서 칠 급 이하의 일반직 지방공무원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리고 또 때에 따라 임기제 공무원으로 임명하는 경우에는 지방공무원 임용령에 따라서 일반 임기제 공무원만으로 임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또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면 이런 정책 지원관의 뭐 신규 임용이나 파견, 전보 이런 임용 절차에 관한 것은 지방단 자치단체 행정기구령에 대해서 지방공무원 임용령을 그에 따라서 뭐 신규 임용이 되거나 파견, 전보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정책지원관의 최초 채용 기간은 일 년 이하이며 최장 사 년까지 근무할 수 있다고 요 내용을 주로 네, 정책지원관에 관련해서 요 조례가 발의되었습니다.
일단 이전에는 이것 관련된 정확한 어, 두는 것에 대한 규정 자체가 없어서 나온 것 같아요, 보니까.
어, 네네.
네.
요거는 새로 그래서 네, 나온 조례안.
약간 이건 저희 그냥 청취자분들한테 음, 관심을 가지라는 의미에 있어서 어쨌든 사실 이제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의정활동이라든지 정책 수립에 대한 과-, 지원하는 정책 지원 전문 인력이 필요해요.
음.
필요한데 결국은 이분의 일 이하로 이렇게 둔, 둠으로 인해서 약간 어쨌든 음, 저만의 초기일 수도 있어요. 네, 초기일 수도 있는 건데 어쨌든 임명을 하는 거잖아요. 임기제 공무원으로.
네.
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는 확실한 게 견제하고 감시하는 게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공무원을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이 채용 과정이 궁금하긴 하네요. 네,
음.
음.
다음으로 가볼까요? 아, 그리고 이 관련된 이제 그 관악구의 의회 정책지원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는요. 이종윤, 노광자, 구가환, 표태룡, 민영진, 주수자, 주순자 의원이 네, 공동으로 이렇게 발의한 겁니다. 네, 계속 가볼게요.
다음 안건, 네, 가볼까요?
네, 다음 안건은 표태룡, 이종윤, 안한영, 구가환, 이동일, 박용규, 주순자, 손숙희 의원이 발의를 공동으로 하셨고요. 그래서 표태룡 의원이 대표로 발표한 관악구 지역 상권 상생협력 촉진 및 착한 임대인 지원에 관한 전부 개정안 조례안입니다. 네, 몇 개 없는 그 전부 개정안 조례안인 점 네, 기억해 주세요.
안건을 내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지역 상권 구성원 간 상호 협력을 이제 증진시키고 상생 발전 및 자립적인 뭐 상권 운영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위해서 제정이 되었는데, 그래서 지역 상권 상생 및 활성화에 관한 법률 및 그런 법 시행령들이 공포됨에 따라서 법령에서 위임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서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요 안을 새로 네 개 전부 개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관심 가져야 될 게 이거네요. 지역 상권 상생 및 활성화에 관한 법률과 그리고 법 시행령이 공포됐다라는 것. 이것에 따라서 하위법에 해당되는 이제 하위 조례 같은 경우는 이제 변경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변경한 것으로 일단 보여요.
네.
그래서 주요 내용이 뭔가요?
어, 주요 내용에는 첫 번째 여기도 정의된 것이 있는데요. 착한 임대인이란 먼저 소상공인 기본법 제이 조에 따른 소상공인 임차인에게 육 개월 이상 전년도 또는 전분기 평균 임대료의 백분의 이십 이상 인하하거나 오 년 이상 임대료를 동결한, 동결한 임대인을 말한다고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 활성화 구역이란 지역 상권 상생 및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이 조에 따른 지역 상생 구역 및 자율 상권 구역을 먼저 말한다고 조례에 먼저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용 범위로 보증금이나 뭐 차임에 관계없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전단에 따른 상가 건물에 대해 적용한다고 먼저 요, 네, 요거를 기억해 두시고 밑에 보시면 이제 구청장이 요, 네.
네, 박가령 인터뷰디. 요거보다는 이것이라고 <laughs> 표현을 아니요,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근데 여기 보니까요, 저한테는 이제 이게 착한 임대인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전부터 이제 코로나 시기 때 왔었어요.
아, 아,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어려울 시기 때 어떻게 도울 거냐. 그럼 임대료를 낮춰주면 임대료 낮춰준 만큼의 지원과 인센티브가 있으면 좋을 텐데 한 개인의 어떤 그런 뭐랄까 선심성으로 이렇게 호의적, 호의성에 기반해서만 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있지 않을까?
네.
당연히 가질 법 하잖아요.
음. 네.
그런데 어쨌든 착한 임대인을 정확하게 규정하고 정의 내린 게 일단 인상 깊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임차인에게 육 개월 이상 전년도 또는 전분기 평균 임대료의 백분의 이십 이상을 인하했거나 오 년 이상 임대료를 동결한 임대인은 일단은 착한 임대인의 규정의 범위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은 나중에 진짜 경제가 어려지면 뭐 백분의 삼십 또는 절반 뭐 이런 것들 규정이 다를 수 있지만 이런 걸 코로나 시기 이후로 구체적으로 정의 내렸다라는 게 일단은 저희 지역 주민들이 인상 깊게 좀 봐야 될 지점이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네, 계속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 구체적으로 지정된 착한 임대인에 대한 지원으로는 이제 구청장이 착한 임대인에게 인증서 및 현판 등을 제작하여 교부할 수 있다. 그리고 착한 임대인이 관내 공영 주차장과 공공시설 부설 주차장을 이용하는 경우 이제 서울특별시 관악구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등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주차 요금을 감면할 수 있다. 그리고 서울특별시 관악구 표창 조례에 따라 표창도 수여받을 수 있다고 이런 조, 조례가 네, 규정되었습니다.
보니까 그래도 이런 유인책이 있어야지, 유인책이 있어야지 뭐 돈과 그런 걸 떠나서 내가 그래서 지역의 어떤 상생을 위해서 이런 노력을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그리고 이런 곳, 이런 임대인을 뭐 칭찬해드리고 이런 것은 되게 중요한 지점 같아요. 그러니까 법적인 것뿐만 아니라
네.
네.
윤리적으로나 어떤 지역 주민들의 어떤 문화적으로 사람들을 칭찬해주고 독려해주고 꼭 그리고 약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안 한 사람은 착한 임대인이 아니냐 이런 것에 논란도 있을 수 있긴 하겠는데 그건 이렇게 실제 운영하면서 어떤 새로운 명칭들이 뭐 예를 들어서 상생 임대인이라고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착한 임대인 대신 좀 더 연성화된 어떤 이름들도 만들어줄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그냥 문득 들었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아까 말씀에서 조금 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새 재난 문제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재난 피해 시에는 또 구청장은 재난 발생으로 인한 임차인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료를 인하하는 등의 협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이제 권장할 수 있다. 네, 요 안건도. 네.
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 근데 이, 이 조례는 제가 볼 때는 그 관련해서 출연시켜서 좀 설명을 더 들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보면 특히 관악구 이번에 재난재해 때문에 고민이 많았잖아요.
네.
엄청나게 코로나 때문에도, 때문에도 힘들었는데 신사동 같은 경우는 아예 또 수해 피해까지 해서 완벽하게 지하 같은 경우는 거의 어, 자, 잠겨버렸단 말이죠.
침수가, 네.
네.
네, 그런 상황이니까 엄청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데서는 권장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법적으로 강제성은 없긴 하죠. 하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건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안건으로 가볼까요?
네, 다음 안건은 민영진, 구가환, 장동식, 이경관, 구자민 의원이 같이 발의를 하고 민영진 의원이 대표로 발표한 관악구 공공디자인 진흥조례 중 일부 개정안 조례안입니다.
네, 어떤 게 바뀌었을까요?
어, 관악구 공공디자인 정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서 경찰서 등 관련 기관과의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전문기관의 자문 및 뭐 경찰서의 범죄 예방 진단 분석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자 요 안을 제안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 내용으로는 이제 공공 디자인 진흥 계획 뭐 수립 변경 시 전문기관 자문 및 경찰서 범죄 예방 진단 분석, 분석 등 이런 자료 활용 근거 마련을 위해서 어, 안에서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기관의 자문 및 경찰서의 범죄 예방 진단, 분석 등 관련 자료를 활용할 수 있다는 요 문구가 추가되었고요. 그리고 또 이외에 구청장은 공공디자인 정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경찰서, 교육지원청, 관련 전문기관 등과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자료 요청 및 의견을 청취할 수 있다라는 요 문구로 조항이 신설, 신설돼서 발표되었습니다.
사실 뭐 공공 디자인 하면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아마 이제 경찰서 같은 경우 있었을 때 안전 문제, 예를 들어서 여성 안전 관련된 문제라든지 이런 거 있을 때 공공 디자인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 뭐 범죄를 줄이기 위해서 뭐 조도를 높이는 것도 사실 그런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 다양한 어떤 색깔을 변경한다든지 이런 게 영향을 미친다고는 하잖아요. 그래서 언뜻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것을 위한 것으로 보이고 구체적으로 뭔가 협력하려고 해도 조례가 있어야지 예산을 배정할 수 있죠. 그리고 민영진 구의원이 경찰과의 이런 협력 관계를 굉장히 많이 챙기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중요시 여긴다고 좀 들었는데 그런 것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음.
다음으로 가볼까요?
네, 다음은 이제 단독 발의안인데요. 박용규 의원의 단독 발의안이고 찬성 의원은 여덟 분이 찬성을 하셨습니다. 이게 관악구 한방 난임 치료 지원에 대한 관한 조례안입니다.
어, 네, 한방.
아.
네.
네, 보통 그렇죠. 아, 이게 단독 발의를 한 걸 보면 한방 같은 경우는 한의원 관련된 쪽이잖아요.
네네.
사실 보면 한의원하고 갈, 어, 뭐 갈등을 조장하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이것에 대한 여러 의미들이 있는데 난임 치료 같은 경우는 한의원 쪽이 아예 포함이 안 되지 않았을까 그냥 생각도 드는데요. 일단 하여튼 뭐 추측이니까 그냥 한번 들어보죠. 네.
네, 그래서 박용규 의원이 이제 제안한 이유로는 이제 다양한 원인으로 이제 발생하는 난임으로 인해 이런 난임 부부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 출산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자 이런 난임 부부에게는 한약 첩약 및 뭐 침구 치료 등 다양한 난임의 기회를 부여하고자 제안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요 조례안의 내용에는 포괄적으로 난임 부부 지원 사업 및 지원 대상에 관한 규정, 그리고 뭐 복수 지원 제한 및 부정 수급에 관한 환수 조치에 대한 규정, 난임 부부 지원 사업 종사자의 업무상 비밀 누설 금지를 규정하는 항목이 조례되었습니다.
보니까 한방 난임 치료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사실 거기 그 한의원 쪽으로 이렇게 딱 규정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례안에서 한방 난임 치료 딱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네.
한의학 육성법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한방 의료를 통해 난임을, 난임 극복을 위한 한약 투여, 침구 치료 등을 하는 것을 말한다고 딱 정의가 처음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례에 따른 난임 부부 지원 대상은 관악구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면서 난임 진단을 받은 부부고요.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경우까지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그 지역 주민분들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의원을 통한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어, 우리 관악구에는 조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련돼서는 사실 이 난임 치료 관련된 다른 조례가 어, 굳이 또 하, 어떤 분들이 이럴 거예요. 굳이 왜 한의원만? 무슨 이해관계가 있어?
음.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다른 조례들도 같이 저희가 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왜 한의원만 한방이라는 것들로 이렇게 구분하냐라는 이야기들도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그냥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볼까요?
네, 마지막은 주순자 의원이 단독 발의한 안건인데요. 각종 공공 민간 분야 공모 사업에 대한 사전 검토, 뭐 정-, 종합계획 수립 및 의회 보고 등 사업의 효율적 추진과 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관악구 공모사업 관리 조례안입니다.
어, 독특하다.
네.
공모사업. 사실 관악FM 같은 경우도 기금사업이나 공모사업 관련해서 많진 않지만 가끔씩 이렇게 지원해서 하거든요. 이것 관련된 것을 콕 집어서 이렇게 한다는 게 저한테는 좀 인상 깊네요.
네, 이 조례에서는 공모사업이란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공기관, 민간사회단체에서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시행하는 예산, 비예산 사업 전부를 말한다고 용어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요 내용으로 종합계획 수립 등 구청장의 책무나 공모사업 추진을 위한 부서 지정, 예산 지원 및 추진 상황 관리 등, 그리고 공모사업 참여에 참여의 의회 사전보고 등 다양한 네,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네네. 일단 이, 이 정도로만 하시죠. 그러니까 관련된 이게 있는데 결국 오늘은 사실 뭐 지역 주민분들한테 이런 게 조례가 제정되고 제정돼서 발의되고 있다는 것 정도를 좀 알려드리고 필요한 것들은 간단히 다뤄봤습니다. 워낙 많은 걸 열두 개예요. 무려 열두 개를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열두 개 정도에서 이 정도만 할까 했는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좀 더 다뤄봤습니다. 깊이 있게 다뤄봤고요. 좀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은 인터넷, 인터넷 신문에서 좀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부분들은 자세한 사항들은 사실 구의원분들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것만으로는 네, 아무리 뭐 법 관련된 조례 같은 거 저희들이 가끔씩 취재 보도해갖고 알린다고는 하지만 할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새로워요. 네, 일단 별로 불편해하죠, 저희도.
아.
<laughs> 그 시청자분들도 아, 왜 저 그래 굳이 뭐 저걸 왜 우리가 이걸 듣고 있어야 될지 이런 생각도 드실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 저희들도 같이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알아보고 저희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겨, 박가령 인턴 피디와 함께 어, 나머지 법안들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